Meilleur Ouvrier de France, 줄여서 MOF 들어보셨어요? 프랑스인이 아닌 이들에게는 다소 생소할 수 있는 그런 단어인데요. 예술과 기술을 사랑하는 프랑스에서 최고의 절대 장인에게 수여되는 상입니다. 1924년에 처음 제정된 이 상은 4년에 한 번 열리는데요. 지금까지 9,000명 이상의 각 분야 최고의 장인이 배출됐습니다. 17개 그룹, 200개 이상의 직종을 대상으로 평가되는데 그 직업은 요리사, 재단사, 금세공사 등 정말 다양합니다. 올해 열린 제26회 대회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그것도 2명이나 장인에 오른 겁니다. 주인공은 제본 분야의 조용덕 씨, 아이스크림 소르베 분야의 김영훈 씨. 장인 수준을 넘어 예술로 승화된 이들의 소식에 다시 한번 축하와 박수를 보냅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이런 상이 있다는 거 아세요? 바로 대한민국 명장입니다. 관련법에 따라 산업 현장에서 최고 수준의 숙련 기술을 보유한 기술자를 말하는데 고용부가 고시한 37개 분야 97개 직종에서 15년 이상의 경력자를 대상으로 선정합니다. 기능인을 넘어 예술로도 평가받는 프랑스의 MOF와 비교해 아직 그 권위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우리나라 산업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다는 평가입니다. 기술인이 우대받고 또 존경받는 사회, 진정한 선진국의 조건이 아닐까요? SN뉴스였습니다.